이번에는 돼지 편입니다. 돼지. 스. 아까 소는, 소편에서는 제가 십칠 점까지 갔죠? <laughs> 이상하게. 좀 고, 약간 초고수인가? 초고수. 돼지는 좀 어려워요. 약간 불빛이 그래가지고. 닭도 약간 힘든데 닭도 색깔이 그래가지고 색깔이 하얀색이가지고 화, 화탕도 하얀색이잖아요. 뭐야! 한 번 더. 실패. 다섯 개로 실패했고요. 이번엔 열 개 이상 간다. 오, 셋, 오, 넷, 오, 여섯, 일곱, 여덟, 리얼리? 아홉, 열, 열 개는 돌파했고요. 열한 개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섯, 완벽하게. 쓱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오, 열아홉, 스물, 스물하나. 과연 몇 개로 돌파할까요, 제가? 오, 너무 긴데? 이거 서, 손님이 어떻게 먹어, 이걸? <laughs> 우와. 제가 몇 가지 갔는지 모르겠어요, 지금. 안 세가지고, 지금. 그냥 오직 게임만 집중. 아! 호! 돼지 이십칠 개 돌파했습니다. 자, 다음 닭편. 자, 닭편에서 뵐게요.